루스.
오, 아홉 명.
그 와중에 한 새끼 잠수. 분명 우리가 다 밀어두면 그때 와서 보스만 툭 침.
어쩌라고 병신아. 베라 먹고 있으니까 빨리 잡아.
어이가 없네, 개새끼.
아, 민초 개맛있다. 마, 그래서 보스 잡겠냐? 너네는 균열 조각 먹어서 못 잡으면 손해야. 나는 안 먹어서 다음 타임 들어갈 수 있어. 도와줄게. 간다. 아, 보라지도 오바지.
I'll take your entire stock!